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세종연구소 중국연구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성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중국의 디지털 화폐 추진 현황과 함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이 문제 자체가 4차 혁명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의미가 부분이 있고, 또 중국이 세계 처음으로 정부가 공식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는 디지털 화폐 발행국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화폐를 이제 영어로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를 직접 발행한다. 그래서 중국의 경우는 이제 중국의 중앙은행인 중국 인민은행이 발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발행을 하고 국가가 가치를 보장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법정 디지털 화폐라고 CBDC라고도 불립니다. 그래서 2020년 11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 세계 66개국 중앙은행 가운데 80% 이상이 현재 CBDC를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최근의 일입니다. 원래는 세계 각국이 이러한 이제 디지털 화폐를 좀 무시를 했었죠. 예, 그러다가 작년에 이제 페이스북이 이제 암호화폐인 리브라를 공개했고, 그리고 미국의 제도권 금융기관이 이제 JP 모건이 JPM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암호화폐를 이제 발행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응이 이제 크게 달라졌죠. 그리고 그 후에는 이제 각국에서 중앙은행들이 자신들의 직접 디지털 화폐를 개발하는데 관심을 갖게 됐고, 특히 그 중에서 가장 앞서고 있는 국가가 바로 중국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조용하게 디지털 화폐 이런 계획을, 프로젝트를 사실은 이제 2014년부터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현재까지 굉장히 이미 상당히 앞서가고 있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볼 때 또 시행 면에 있어서 평균 다른 국가들보다 한 4년 정도가 이미 중국이 앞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중국은 이미 개발을 마치고 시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달 전에 이제 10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4차 산업의 중심지인 중국 광동성의 이제 선전에서 시민 5만 명에게 1인당 200위안, 200위안이라면 한 한국 돈으로 한 34,000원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디지털 위안을 핸드폰으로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위안화의 이제 전면 도입을 앞두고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약 200만 명이 신청을 해가지고 경쟁을 뚫고 당첨된 사람들에게 핸드폰 앱으로 디지털 위안을 받아가지고 슈퍼마켓이라든지 약국, 음식점 등에서 자유롭게 일주일 동안 이걸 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정부는 이것이 사용이 순조로운가, 또 사람들 사용 관련해서 이제 빅데이터 수집이라든지 관련 정보를 수집하면서 시범 테스트를 이제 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가상화폐의 일종인데, 가상화폐 중에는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대표적이었지만은 앞서 언급했듯이 중앙은행이 직접 화폐를 발행했다라는 점에서 그 차이가 있습니다. 즉, 중앙은행이 발행한다 그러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국가가 운영하고 국가가 또한 가치를 보장한다는 점에서 민간이 발행하는 그런 가상화폐와 근본적인 차이가 있고, 중국은 빠르면은 이제 2년 후인 2020년 그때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전에 디지털 위안을 법정 화폐로 사용할 그런 조짐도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한 3년 내에 중국에서 유통되는 화폐의 약 30%에서 심지어는 한 최고로 한 절반까지를 디지털 위안으로 대체할 그런 계획도 연구 그런 보고서로 보면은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위안 위안 그러는데 이제 중국 돈이 이제 위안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디지털 가상화폐니까 디지털 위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중국은 이 정도 수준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관련 법 제도도 지금 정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핸드폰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앱으로 결제되는 이러한 디지털 위안도 법정 화폐다, 이 정식적인 돈이다라고 이렇게 인정하는 그런 중국 인민은행법 개정안의 입법을 이미 예고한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한국에서도 이제 핸드폰에 뭐 지역 화폐라는 것도 있고 마일리지 이런 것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것이 화폐 가치로 인정되는 곳도 있고 뭐 지역 화폐가 이 음식점에서는 사용이 안 됩니다 이런 것도 있지만, 중국에서는 공식적으로 이러한 법정 디지털 위안이 공식 화폐다라고 인정을 해버리면 이런 상점들이나 곳에서 이걸 거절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법정 화폐가 갖고 있는 그러한 권위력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특징을 좀 보자면은 이것은 이제 핸드폰하고 핸드폰을 이제 지불하는 그런 당연한 기능이 있고, 또 핸드폰과 핸드폰을 살짝 부딪혀가지고 이걸 중국어로 이제 펑이펑이라고 그러는데, 펑이펑 해가지고 핸드폰과 핸드폰을 살짝 쳐가지고 그때 내가 여기다가 금액을 이렇게 숫자로 누르면은 이제 상대방 핸드폰에 그 금액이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 또한 우리가 이제 핸드폰은 이제 보통 사용할 때 이제 인터넷이 돼야만 이런 결제가 보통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이제 비행 모드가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핸드폰이 이제 인터넷 신호가 없더라도 이제 서로 결제를 하면 결제가 가능하다. 이것은 이제 NFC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근거리 무선 데이터 통신 기술을 이용했기 때문에 이제 인터넷 신호가 없는 곳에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고, 또 프로그래밍 기능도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만약에 제가 매년마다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옵션으로 자동 세금 계산 기능을 제가 옵션으로 선택을 하면은 스스로 핸드폰이 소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걸 자동으로 계산해 가지고 제가 내야 될 세금까지도 자동으로 계산해 주기 때문에 그런 편리한 기능도 프로그래밍 해가지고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는 이제 이러한 모든 것이 중국이 왜 이러한 디지털 화폐, 즉 CBDC를 출시하려고 하지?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는 효율성과 또한 사회 통제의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위안을 공식 도입할 경우에는 이제 기존 경제 지표에 잘 드러나지 않았던 탈세 또는 회색 경제 혹은 이제 지하 경제, 숨어 있는 지하 경제를 추적하는데 매우 용이하고, 또한 부패를 줄일 수가, 현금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 핸드폰 안으로 실시간 추적이 가능하니까 좀 더 정확한 이제 GDP 계산도 가능하고요. 또 국가 입장에서는 이제 국가 경제 데이터 수집 기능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이제 사회 통제 기능도 있는데, 개인의 현금 보유량을 국가가 실시간으로 추적이 가능하고 필요할 경우에는 정부가 사용 유효 기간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사치품 등을 한 사람이 계속 뭔가를 구입하는데 알고 보니까 사치품을 계속 구입할 경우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금 중국은 이제 사회 신용 점수라는 것을 지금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이 계속 구입하는 것이 사치품이라든지 이제 향락하는데 그런 곳에 이제 돈을 쓸 때에는 이제 사회 신용 점수 계산에 있어서 이 사람에게 감점을 줄 수도 있고, 또 반체제 인사의 계좌를, 은행 계좌, 이 디지털 계좌를 동결할 수도 있는 등 정치적으로도 악용될 수 있는 그런 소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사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중국 가면은 이미 이와 비슷한 이제 기능을 갖고 있는 알리페이라든지 이제 위챗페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러한 이제 민간 기업들, 즉 빅테크 기업들의 빅데이터에 대한 점유율, 시장 독점 지배력이 강화되는 것이 공산당 정부 차원에서는 별로 좋은 일이라고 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정부가 그러한 빅데이터, 인민들의 움직임, 인민들의 소비 패턴, 인민들의 현재 그런 현금 소비량을 정부가 통제하고 감시하고 관여하는 것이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빅테크가 갖고 있었던 시장 점유를 다시 정부가 회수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미중 경쟁 차원에서 보자면은 이것이 세계에서 중국이 만약에 할 경우에는 가장 먼저 할 수 있기 때문에 세계에서 1등으로 이 분야를 선도할 수 있는 선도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이 이제 개발 과정에서 경제 개발, 경제 발전 과정에 항상 서방을 쫓아갔었는데 이제는 서방도 하지 못한 처음으로 중국이 먼저 앞서가는 그러한 4차 혁명의 새로운 신기술을 중국이 선도하는 상징적인 모습도 좀 있고요. 또한 미중 갈등 심화 속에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중국이 통신 장비 업체인 이제 화웨이 등 중국 기업에 대해서 중국을 미국 주도의 국제 결제망에서 배제하는 그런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중국이 좀 우려를 하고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중국이 자체적인 어떤 결제 시스템을 갖게 되면은 달러 중심의 국제 금융 결제 시스템에 벗어나려는 자체적으로 안전할 수 있는 그런 목적도 있고, 장기적으로는 미국 달러를 바탕으로 하는 그런 국제 경제 질서의 근본적인 변화를 꾀하겠다라는 그러한 목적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자면은 이제 중국이 처음에는 이것을 이제 국내적으로 사용을 하다가 결국 기축 통화가 되려면 이제 세계의 다른 국가들이 이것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대일로의 거점 도시 이제 총칭이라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총칭 시장을 지낸 황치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황치판 이 사람은 앞으로 우리가 일대일로 이 사용 국가, 일대일로 거점 국가들과 앞으로 청산 결제를 할 때, 또 지불 정산 등을 할 때 미국 달러가 아니라 위안화를 사용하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제 중국이 정부가 공식적으로 디지털 위안화를 시작하게 되면은 위안화로 지불 정산을 할 때에 이것을 이제 디지털 위안화로 지불하고 정산을 하자라고 되면은, 그리고 자연적으로 중국에서 시작해가지고 일대일로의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국가들 사이에서 먼저 디지털 위안화가 퍼지게 되겠고, 이렇게 함으로써 디지털 위안화의 어떤 세계적인 파급력이 향상될 수 있고, 그런 와중에서 한국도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의 국제화에 있어서 좀 실험 대상으로 고려하고 있다라는 그런 움직임도 조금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곳에 앞으로는 이제 디지털 위안화를 직접 받을 수 있게끔 그러한 시설들이 앞으로 구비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중국의 디지털 화폐 현황과 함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간단하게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